여러분 네이버 부동산이나 이런 데 가보면 마이너스피 붙은 아파트 뭐 이렇게 테마로 나와 있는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 볼 수가 있어요. 요새 평택에 분양이 많아서 거기 마이너스피가 또 많고 경남 쪽에도 마이너스피가 많은데, 마이너스피를 하라는 게 아닙니다. 그런 물건을 잡으라는 게 아니에요. 근데 그 중에서 일 년, 이 년 후에 입주 전에만 내가 털고 나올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는 물건이 있다면 들어가도 돼요. 어떤 거냐? 예를 들어서 삼 점 오억짜리 분양가 아파트예요. 그럼 얼마 들어갔어요? 삼천오백 들어갔죠. 거기다가 발코니 계약금 뭐 이백에서 삼천칠백 들어갔겠네요. 근데 마피가 지금 마이너스 삼천이야. 그러면 여러분 내가 마이너스피 아파트를 산다 그러면 얼마에 사, 사는 거예요? 매도자한테 이 돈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내가 칠백만 원만 주면 돼요. 분양권 지금 파는 사람한테, 마이너스로 파는 사람한테 칠백만 원을 가지고 삼 점 오억짜리 아파트를 여러분이 분양을 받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되냐? 일 년 후에 얘가 만약에 마이너스 이천이 됐다 쳐요. 아직도 마이너스야. 어, 마이너스 천이 됐어. 어, 드디어 무피가 됐어. 제로야. 어, 오백이 붙었어. 이걸 한번 볼까요? 입주 전까지 이렇게 안 됐다고 쳐요. 그럼 나는 이거를 포기하고 싶어. 그럼 여러분이 손해보는 금액이 얼마예요? 그 삼천칠백인가요? 계약금? 아니죠. 여러분 칠백만 원만 손해보는 거예요. 원분양자는 삼천칠백이 분양받았지만 나한테 삼천 마이너스로 팔았으니까 난 칠백만 원밖에 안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칠백만 원만 손해를 보는 거예요. 내가 정말 이거를 안 하겠다. 그게 무슨 의미냐? 분양사한테 나 계약 안 할 거야. 나 안 할 거야. 나 잔금 안 칠 거야. 계약금 니네 가져. 어, 삼천칠백만 원 니네 가져. 난 칠백만 원 주고 산 거니까 모르겠고 니네 가져. 나 계약 안 해. 라고 하면 그냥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은 최대 손해보는 금액이 칠백만 원밖에 안 되는 거예요. 이 사람은 삼천칠백만 원 손해보는 거지만. 그런데 분위기가 여기가 막 뭐 대형이든 소형이든 막 그 공급 물량이 부족했어. 다음에 막 입주 물량도 좀 적어. 그럼 자연히 좀 올라가게 돼 있죠. 그리고 뭐 그 전에 공급 물량이 많았는데 전세가 드디어 소화가 되고 그렇게 되면 당연히 올라가고, 얘가 피가 마이너스 삼천이었던 게 마이너스 이천이 되고 마이너스 천이 됐어. 무피가 됐다고 쳐요. 무피. 플러스까지는 아니고 무피가 됐다. 그러면은 여러분 얼마 버는 거예요? 여러분 삼천 버는 거예요. 삼천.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를 만드는 이 마법 괜찮지 않아요? 계약금을 이 피가 절대로 마이너스 삼천오백 아래로 안 떨어지거든요. 절대로 안 떨어져요. 여러분은 칠백만 원만 손해보는 거예요. 왜 안 떨어지를 아까 말씀드렸어요. 나 그냥 계약 안 하면 되니까. 계약 안 한다는 건 계약금만 포기하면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 아래로 피가 떨어질 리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방법이 있고, 자, 그런데 제가 말씀드린 방법들, 제가 투자했던 것들, 이런 것들을 보면 제가 간땡이가 커가지고 막 몇천, 막 일억 막 이렇게 투자해서 일 년, 이 년 넣어놓고 막 이런 걸까요? 그런 거는 아니고, 저 이런 투자에 있어서 내 생돈이 들어가는데 굉장히 보수적일 수밖에 없어요. 사람들이 겁이 나고 아무 생각 없이 툭툭 지르는 사람도 있습니다. 진짜로. 그런 사람도 봤고요. 해서 대박 터진 사람도 봤고, 해서 쫄딱 망한 사람도 봤어요. 필요한 건 자기 확신이에요. 그 확신은 어떻게 나오냐? 근거 있는 자신감.
근자감, 근거 없는 자신감이 아니라 근거 있는 자신감을 가져야 돼요. 이건 좀 번외 얘기인데 제가 라디오에서 그런 얘기를 들은 것 같아요. 어느 육상부 코치가 선수한테 네가 매일 꾸준히 할 수 있는 걸 정해서 그걸 매일 꾸준히 해봐라. 어, 그러면 나는 매일 부모님이 하는 설거지를 내가 하겠다 라고 하는 여자 그 선수가 있었대요. 매일 꾸준히 설거지를 했어. 근데 육상 실력이 향상이 됐대요. 이게 말이 됩니까? <laughs> 근데 그 이유가 어, 매일 내가 꾸준히 하고 있다, 나는 열심히 하는 꾸준하는 성실한 사람이다 라는 이런 근거 있는 자신감이 성적으로 연결됐다고 합니다. 라디오에서 했으니까 거짓말 했을 리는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도 이런 근거 있는 자신감을 가졌으면 좋겠는데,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당연히 공부해야 됩니다. 내가 납득할 수 있는, 내가 내 돈을 투자할 수 있는 확신을 갖기 위해서 내가 납득할 수 있는 공부를 해야 돼요. 나는 알잖아요. 내가 이 부동산 공부를 열심히 했는지 안 했는지. 그건 나만이 아니까. 그걸 공부를 하세요. 공부하는 거 고삼처럼 공부하라는 얘기도 아니에요. 직장 끝나고 와서 하루에 한 시간이, 단 한 시간이라도 뭐 부동산 뉴스를 본다든가 책을 본다든가, 그리고 주말에는 와이프랑 뭐 애랑 데리고 집에 주변에 있는 그냥 부동산부터 한번 들어가 보는 거예요. 저희 어디 사는데요? 여기는 얼마예요? 뭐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이런 것들 물어보세요. 처음에 부동산 가는 거 되게 어려우실 거예요. 부동산 안 가시던 분들은, 내가 정말 전셋집 알아보거나 이럴 때만 부동산 가셨던 분들은 부동산 들어가는 것도 무서우실 수 있는데, 그분들 다 사람이고요. <laughs> 가서 커피 한 잔, 저는 요새 그냥 부동산 가면 제가 알아서 커피 타먹고 그래요. 처음 가는 부동산도 다 사람 사는 데고, 말씀 그냥 나누면 그분들도 장사 안 될 때는 심심하거든요. 자, 그러면 이거 말고 또 어떻게 접근하냐? 저는 지도 보는 게 그렇게 좋아요. 네이버 아니면 카카오맵 지도를 보세요. 지도. 내가 사는 곳부터 지도를 보세요. 그리고 내가 사는 아파트 단지에 가격이 얼마인지를 보시고, 내가 사는 아파트 옆에 단지가 얼마인지를 보세요. 가격 차이가 나나 안 나나 보시고, 가격 차이가 왜 나는지 한번 보세요. 차이가 난다고 하면. 그리고 하나하나 차례차례로 넓혀가세요. 그리고 옆에 동네도 한번 보시고, 가격 차이가 날 겁니다. 같은 동네인데도 가격이 더 높은 데가 있어요. 그 이유가 있거든요. 절대 이유가 있어요. 그거를 한번 공부를 해보시고, 모르시겠으면 부동산 가서 물어보시고, 그런 식으로 하시고, 지도를 보시는 거를 재밌어라 하셔야 됩니다. 전 지도 보는 거 아직도 너무 재밌어요. 이 동네, 아, 이 동네 가서 살고 싶다. 이 동네 뭐가 있지? 지하철 가깝나? 내가 진짜 들어가서 산다고 생각을 해보시고 지도를 한번 보세요. 되게 재밌어요. 재밌으면 공부하게 돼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부동산에 접근을 좀 하셨으면 좋겠고, 부동산을 왜 우리가 알아야 되냐? 단적인 예 하나 말씀드릴까요? 저희 처형이 있고 처남이 있어요. 우리 처형이 나이가 더 많죠. 처남보다. 누나니까. 처형이 결혼을 처남보다 늦게 했죠. 그래서 처남이 먼저 결혼을 하고 신혼집을 어, 분당에서 전세를 살다가 이사 가려는 거 하는 텀에 처형이 결혼을 했어요. 결혼을 해서 어딜 들어갈까? 처형이 약간 음, 멋있는 걸 좋아해가지고 디자이너라서 경기도 광주시에 있는 무슨 오포읍에 있는 그런 거 있잖아요. 타운하우스나 멋진 빌라 같은 거. 네, 거기를 들어가려다가 처남이 뜯어 말립니다. 처남이 뜯어 말리고, 대신에 처남의 장인어른께서 이제 또 부동산을 또 좀 아셔가지고, 잘 아셔가지고 이분도 분당 사시고, 그래서 어, 거기 말고 저기 서판교를 가거라. 딱 찍어준 집이 있어요. 판교를 들어가거라 그랬는데, 아, 그 돈 주고 거기 좀 지어진 지도 좀 되고, 아, 거기 말고, 아, 저는 마곡, 마곡에 오피스텔 들어갈래요 해서 처형네는 마곡에 오피스텔로 들어가요. 이 집이 너무 아까운 거야, 처남은. 그래서 본인이 이 집에 들어가요. 어떻게 됐을까요? 그러고 이 년이 지났어요. 어떻게 됐을까요? 삼억인가 사억인가 남기고 이렇게 팔고 나와요, 처남이. 처형은 어떻게 됐을까요? 마곡에서 많이 오르진 않, 올랐겠죠? 올랐겠지만 많이 그렇게 오르진 않았고, 오피스텔이에요. 오피스텔 새로 지어진 것도 아니고 예전에 있던 오피스텔. 마곡은 오피스텔도 올랐습니다. 처음에 분양했던 건 한 일억 이상 올랐어요. 예, 근데 어, 많이 오르진 않고, 요걸 가지고 이제 다른 동네 이제 전세 아파트로 처형이 한마디 합니다. 이제 처갓집 모임에서 나도 이제 부동산을 좀 공부를 할 테야. 이대로는 안 되겠어. 왜? 이걸 봤으니까. 처남 뭐 했습니까? 들어가서 이 년 산 거밖에 없어요. 근데 삼억 사억 벌었어요. 바뀔 수도 있는 거잖아요. 부동산을 알면 일억, 이억, 삼억, 사억 버는 거는 뭐 운때가 맞아야 되겠지만 그렇게 벌 수가 있는 거고, 부동산에 관심이 없으면 이런 기회조차 없는 겁니다. 그래서 관심을 가지시라고 말씀드린 거고, 직장인이라면 아파트부터 아마 시작하시게 될 거예요. 왜? 가격이 투명하게 공개가 돼 있거든요. 어디 가든 국토부 실거래가도 있고, 그래서 뭐 호갱노노 어플도 있고, 네이버 부동산을 가도 실거래가 다 조회가 되고, 속일 수가 없어요, 아파트는. 그 중에서도 아마 이제 분양권을 먼저 접근을 하실 수도 있을 거고, 그다음에 갭투자. 갭투자 요새 많이는 안 하죠. 근데 아직도 이제 버스 대절해가지고 우르르 몰려다니신 분들 있습니다. 분양권, 갭투자. 그 다음에 여러분이 뭘 보시냐, 뭐 빌라를 보실 수도 있고, 근데 빌라 웬만하면 안 하셨으면 좋겠고, 네. 일단 빌라 다음에 뭐 할까요? 이제는 수익형을 할 테야. 상가, 상가를 보실 거고, 그 다음에 뭐 하실까요? 이 중간에는 뭐 많은 것들이 있겠지만 어쨌거나 끝은 토지거든요. 토지. 여러분 빨리 요거부터 시작하셔갖고 이 단계, 이 단계까지 오셔야 됩니다. 지금 광주토대왕 하고 있는 거 뭐예요? 그 사람 이런 거 잘 몰라요. 그 사람 이런 거 모르고, 그 사람은 이거부터 시작했어요. 그래가지고 수익이 제가 아까 말씀드린 분양권에 말해도 되나? 근데 수익, 수익률은 어마어마합니다. 하여튼 분양권보다 어마어마해요. 분양권보다 어마어마한 수익을 올리고 있어서 나는 이렇게 재능 기부를 할 테니 너는 나에게 이거를 알려달라. 예, 지금 이러고 있는 관계예요. 그래서 일단은 이거 토지부터 뭐 하실 분들은 하셔도 되지만 막막하잖아요. 아파트는 너무 많은 강사들이 있고 너무 많은 강의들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인터넷만 봐도 찾아볼 게 너무 많아요. 그것만 보셔도 충분하니까 이거 빨리빨리 습득하시고 토지로 빨리 가시면 조금 경제적자유, 요새 경제적자유 몇 년 전부터 화두잖아요. 경제적자유. 그거를 좀 이루실 수 있는 길이 아닐까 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갑자기 특별 게스트라고 와가지고 초대한 주인장은 애 아프다고 집으로 가고 밥은 돈가스 먹고, 예, 그러고 지금 주저리 주저리 말씀드렸는데, 다음에는 제가 경매에 대해서 한번 경매의 성공과 실패, 제가 경매 한번 딱 두 번 낙찰받은 것 같거든요. 그림 같은 성공, 남들이 아 정말 야 그림같이 치고 빠졌다라고 하는 그림 같은 성공, 그리고 아직까지 못 팔고 있는 그 실패에 <laughs> 대해서 어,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다음에는 광주토대왕 있겠죠. 오늘은 없지만 이거 편집 못하게 계속 얘기하고 싶었는데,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에 또 기회 되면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광주토대왕의 진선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중간중간 질문해도 되는데 혼자 혼자 떠들려고 하니까 어색한 게 아니라 나 혼자 막 이상한 데 갔다가 오는 것 같아. 막 이렇게 갔다가 저기 갔다가 여기 갔다가 그러는 거야.